안녕하세요, 킴제제입니다. 자, 오늘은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광고를 너무 잘하고 제대로 된 음식을 만들어서 인기를 확 키운 브랜드 쿠캣마켓 제품 준비했습니다. 쿠캣마켓의 신상품 김치 닭쫄면입니다. 거의 반조리 제품으로 많은 제품을 만들고 있는 쿠캣마켓인데 이번에는 밀키트 제품으로 냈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점은 떡볶이 맛이랑 조금 섞여 있는 닭볶음탕에다가 쫄면을 넣었다고 해요. 그리고 식감을 위해서 닭가슴살이랑 닭다리살 칠십 대 삼십 비율로 넣었다고 합니다. 요즘에 곱창을 넣은 닭도리탕이 유행하는데, 자, 이번에는 김치를 넣은 닭볶음탕이기 때문에 이 아삭한 식감이 제대로 나는지 하고, 그리고 쫄면 또 들어갔잖아요. 면이 살짝 퍼져가지고 그 먹는 느낌, 이게 굉장히 좋은지 진짜 찐 리뷰, 제대로 된 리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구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구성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닭 들었고요, 쫄면, 양념장, 그리고 김치가 굉장히 듬뿍 들어있습니다. 자, 조리 방법은 밀키트다 보니까 약간 불을 써야 되고요. 쫄면 따로 삶고 나머지 재료들을 볶아 가지고 나중에 쫄면을 넣어서 먹는 그런 방식의 제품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와우, 김치. 와, 냄새 진짜 미쳤어요. 와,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와, 아니, 사기다, 사기, 이 정도면. 자, 드디어 쿠캣마켓의 밀키트 김치 닭 쫄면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방을 감싸고 있는 이 김치 냄새와 소스 냄새랑 모든 게 이 음식이 맛있다고 이미 말을 해주고 있는 상태예요. 만드는 도중에 너무 허기질 정도로 냄새가 좋아서 빨리 먹어보고 싶은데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제일 궁금했던 거는 사실 김치였어요. 분명 익혔음에도 보고 아, 냄새 좋고 아삭해 보이는데 먹어볼게요.
음, 김치를 볶아서 넣었구나. 와, 이게 완전 생김치의 맛은 아닌데 김치가 달콤하고 그 다음에 새콤하고 매콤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닭. 이건 닭다리살로 보이는데요. 탱탱하게 잘 익었습니다. 음, 생각보다 단시간에 만들어서 닭에는 양념이 안 벨 줄 알았는데 양념이 제법 강해서 그런지 닭 안에도 양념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닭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었어요. 자, 김치 닭쫄면이니까 쫄면을 바로 또 먹어봐야 되겠죠. 음, 어우, 진하다. 어, 매워. 닭이랑 김치랑 따로 먹을 때는 매운지 전혀 몰랐거든요. 와, 근데 아까 소스하고 쫄면이랑 같이 넣었잖아요. 지금 막 약간 살짝 눈물 나면서 땀 날라고 합니다. 불닭 같은 정도의 매운 맛이 느껴지는 쫄면이에요. 와, 이러면 양념도 궁금해지는데 양념도 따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소스를 넣기 전에는 약간 김치찌개 베이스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었는데 소스를 넣으니까 김치찌개의 맛 한 개도 없이 김치 불닭면 같은 그런 맛이 싹 납니다. 여기다가 버섯이랑 파랑 먹고 싶은 거 더 넣어가지고 먹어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김치 닭쫄면이니까 쫄면, 김치도 넉넉하게 얹고, 자, 이번에는 어, 닭가슴살도 보이네요. 닭가슴살도 얹어서, 자, 이런 비주얼. 한 번에 쫄면, 김치, 닭까지 한 번에 먹어보겠습니다. 와, 브라보. 와, 와, 눈물 난다. 김치하고 닭고기하고 쫄면이랑 한 세트로 딱 한 루틴 먹었을 뿐인데 맛이 미쳤습니다. 아, 이거를 맛이 없다고 하는 사람은 혀가 이상해요. 별맛이 다 됩니다. 짠맛, 새콤한 맛, 단맛. 거기다가 김치 아삭거리죠? 쫄면 쫄깃쫄깃하죠? 닭고기는 심지어 부드럽거나 쫄깃쫄깃해요. 잘 만들었다. 이번에 쿠캣마켓 대박 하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양 한번 보세요. 역시 쿠캣마켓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쿠캣마켓의 대명사 혜자스러움.
양이 넉넉해요. 요만큼 넣어주면서 막 받는 게 아니고 제대로 넣고 제대로 가격 받자 이거죠. 제대로 넣었습니다. 닭고기 정말 듬뿍 들었고요. 쫄면 들었고 김치 충분히 들었어요. 와, 근데 진짜 한 번 먹었는데도 입안의 여운이 장난 아니어서 진짜 바로 맥주 한 잔 팍 먹으면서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자, 김치 닭쫄면은 일단 나눠 먹고 왔습니다. 자, 먹다 보니까 드는 생각이 이게 그냥 이거로만 먹으면 안 되겠는 거예요. 마지막에 밥을 볶아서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이 팍 들어서 다시 왔습니다. 자, 볶음밥을 만들려고 하면은 일단 닭이 조금 남아 있어야 되고요. 안에 있는 김치나 이런 것들을 다 잘라서 넣을 예정입니다. 자, 적당한 크기로 닭 잘랐고요. 자, 이 쫄면도 잘라주세요. 어차피 밥이랑 같이 해서 그냥 같이 숭덩숭덩 먹어야 맛있어요. 자, 여기에다가 쓱 넣겠습니다. 밑에 살짝 누르는 느낌으로 볶아주고요. 와, 이 밥 볶음까지 맛있으면 끝났는데. 어, 비주얼은 다 된 것 같아요. 자, 불 끄고요. 밥 위에 계란도 올려줘야 되겠죠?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맛있다. 음, 여러분 맛있어요. 밥 무조건 볶아 드세요. 진리다. 아, 이 청양고추의 매운맛 같은 게 알싸하게 치는데 밥이 다 잡아줍니다. 아, 자, 이번엔 쫄면이 가득한 부분. 아. 와, 지금 막 눈물 나는데 엄청 땡기네. 오늘은 쿠캣마켓에서 나온 김치 닭쫄면을 먹었습니다. 딱 한 줄로 요약하자면 눈물나게 맛있는 맛입니다. 와, 지금도 입안이 얼얼한데 눈물도 찔끔찔끔 나고요. 맛있어요. 한 팩에 만 삼천구백 원 하거든요. 가격이 엄청나게 싼 건 아닙니다. 근데 양을 같이 놓고 보면은 양 대비로 치면 싼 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두 명에서 또는 세 명이서 먹을 수 있는 양이고, 혼자서 드시는 것 같은 경우에는 자, 쫄면을 넣기 전에 소스 좀 덜어 두고요. 그리고 나머지 볶은 것들을 덜어서 두세요. 그리고 쫄면을 넣어 가지고 다 볶아서 드시고, 그 다음번에는 라면사리 같은 거 넣어서 드셔도 맛있을 것 같아요. 소분하셔서 드셔도 괜찮을 정도로 충분히 맛있었고요. 가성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단 불닭볶음면을 굉장히 매워하시는 분들은 사시면 안 됩니다. 소스를 빼고 드시든지 그렇게 하셔야 돼요. 맵습니다. 맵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다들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 못하고 집에서 많은 거 시켜 드실 텐데 맨날 시켜 먹는 족발 이런 거 말고요. 이런 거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추천, 추천, 또 추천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킴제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찐으로 만들어야지 사람들이 사 먹지. 음, 맛있다. 맛있어.